창세기의 말씀입니다. 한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땅은 아직 꼴을 갖추지 못하고 비어 있었는데 어둠이 심연을 덮고 하느님의 영이 그 물 위를 감돌고 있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그 빛이 좋았다. 하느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가르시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날이 지났다.
구약 성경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창세기는 시작과 기원에 관한 하느님의 말씀을 담은 책입니다. 창조된 세상이 얼마나 질서정연하고 조화로운지를 강조하며 하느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좋고 아름다운 곳임을 7번 말합니다. 7번 되풀이되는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라는 표현으로 하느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임을 강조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느님 안에서 기원을 찾고 하느님에게서 생명을 부여받습니다. 여기에는 제 멋대로가 아닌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질서가 존재합니다. 질서는 하느님과 피조물과의 올바른 관계를 나타냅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 창조의 질서를 유지하고 모든 만물 안에서 조화를 이루며 살 때 우리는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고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로욜라의 이냐시오 성인은 모든 것에서 하느님을 발견하는 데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은 내면의 무질서한 애착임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애착은 더 가까이 하고 싶은 욕구나 집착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냐시오 성인이 사용한 무질서한 애착은 사랑하여 더 가지고픈 욕구, 미워하여 멀리하고픈 욕구까지 모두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무질서한 애착은 창조주 하느님을 알아뵙고 그분을 찬미하고 봉사하도록 질서 지워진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뜨립니다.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나의 삶은 얼마나 활력 있고 생기 있습니까? 주위의 다양한 피조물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얼마나 창조주 하느님의 풍요로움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까? 나의 삶은 창조의 질서 안에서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하느님의 창조 질서를 깨트리는 내 삶의 무질서한 애착들은 무엇입니까?
창조주 하느님, 저를 살펴보소서. 당신 말씀의 빛으로 저를 비추어 주시어 당신의 뜻을 가려놓는 제 안의 무질서한 애착들을 진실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싫은 것이든 좋은 것이든 피하고 싶은 것이든 혐오하는 것이든 존재하는 모든 것에서 당신을 찾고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 그 모든 것 안에서 일하시는 창조주 하느님을 만나 뵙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느님 보시기에 참 좋은 제가 그리고 부모가 되게 해 주소서. 아멘.